아, 사모장 영상 올라왔네. 볼까? 구독과 좋아요는 눌렀냐? 아, 구독 좋아요 안 눌렀구나. 하나, 둘, 셋. 아, 미친놈, 마이크 부서져 임마.
마이크 음소거했다 박살났나봐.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구장입니다. 자, 오늘 GTA5 암레이스 SIIB의 작업이고요. 요거 혈압 마라톤입니다. 혈압 마라톤 저번에 했었죠 한번. 아주 재밌게 편집이 돼서 올라갔었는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바로 가시죠. 레이스 종료까지 욕 금지라고 미션을 걸어주셨는데 혈압 마라톤 하는데 이걸 거신다고요?
오.
그냥 실패하라는 소리지. 야, 너무 좁은데? 저번에는 넓기라도 했지.
오, 너무 좋은데?
야, 이상하다.
기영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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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잠깐만!
와, 뭐야 저거?
야, 앞에 뭐야? 야, 앞에 온다, 뭐 온다!
뭐야? 비상 비상 고속경보!
야, 비상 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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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비상! 고속경보!
나는 괜찮아. <laughs>
오.
어, 뭐야 이거?
오,
아이씨! 와, 여기다가 페이크를 미션 실패했네.
앞면
아, 죄송합니다.
뭐야?
나와, 나와, 이 허접 새끼야, 허접. 나와.
아, 밟지 마세요.
오, 와, 벽 타고 가.
와, 뭐야 저 벽타! 어? 어?
어, 뭐야?
벽 타고 간다.
어? 나도 저렇게 갈래.
페이크인가?
야, 벽 타고 가는 게 짱인데? 레이스 실력을 여기서 가감없이. 레이스 종료 시까지 멤버들한테 존댓말하기요? 아니 찍겠네.
뒤져라.
저를 보내주세요. 야.
가자. 아, 찍혀라!
만신창이가 됐다.
아! 아, 됐다.
아이고.
나도 됐다.
<laughs> 아까시나고.
허!
야,
환생 트럭 지린다.
야, 모장아!
어딜 가세요?
아, 환생 트럭.
아, 모장아!
바나냐님, 뚜까 바나냐, 쭈뜨까 바나냐, 쭈뜨까 빠빠빠빠빠빠빠빠 바나냐,
야, 이건 아니야! 아!
바나님!
아!
아, 밀어버려!
아!
오는 친구들 다 밀어버릴 거예요.
야이!
안녕하세요.
됐다. 바보대. 아, 들어갈 거야. 다 나와.
시청자 여러분, 이거 기차 오면 대박 아닙니까?
에,
여러분들 기차 올 때까지 버티시죠.
아!
들어.
기차 온다!
어디 어디?
오, 야, 아, 찍혀라!
온다. 저 온다.
찍혀라! 아!
빠빠빠빠
어, 왔어. 어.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안돼, 안돼, 나와. 나오라고.
와치아웃!
온다!
나 다시 돌아갈래.
3, 2, 1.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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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우치!
나 다시 돌아갈래.
에이!
아, 밀어 밀어 밀어.
오, 어떻게 될라?
밀어 밀어!
아! 박냄님, 바나님 다 죽으셨네요.
너무나도 강했다.
안타까우시겠어요. 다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차 못 돌리신 분들 안녕히 가세요.
오, 뭐야? 오, 뭐야?
안녕히 가세요. 차 못 돌리신 분들 안녕히 가세요.
오, 뭐야? 오, 뭐야?
어.
기차다!
야!
기차다!
야! 야! 아! 야! 기차네! 기차 캐세!
나가지 마!
아.
이형님, 이형님 오지 마세요. 저리 가.
아,
이형님 때문에 저도 죽었네요. 이형님. 겁내 빡치네요. 이형님.
아, 나와도 이런 거야.
모장 형님!
잘 가요.
인컴이 인컴이.
오, 오, 살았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점핑, 예!
우후!
어,
룰룰룰룰룰룰.
어, 리스폰해.
우와, 뭐야? 와, 방금 좀 지렸다, 나. 와, 이게 바로.
빨리 리스폰해.
나는 피했다. 꼬꾸로 꼬꼬삐빵. 꽁!
리스폰.
살았다. 저기 우리 램프버기 형님들 같이 가실? 램프버기 형님들 출발이야.
좀만 더! 안 돼! 아, 기차 와요! 기차 와요!
그럼 잠깐만, 램프버기랑 뭐?
살려주세요! 살 거야! 살 거야!
아니, 아저씨 저랑 같이 죽어요.
살고 싶어! 살고 싶어요!
아저씨 어디 가요?
살고 싶어!
우리는 다음에 뭘까?
어? 이거라고?
아,
오마의 필살기 です. 저스티스 크러쉬. 오마의 필살기 です.
핫!
저스티스 크러쉬.
야!
그렇지.
저스티스 크러쉬.
어제 한 발 남았다!
김연아도 울고 가. 야! 난 저 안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입니다. 두 명으로.
아, 그 두교야, 너 혼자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니 근데? 어? 두교야? 레이스 종료까지 모든 멤버들의 존댓말하기 안 해, 이 새끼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안 해, 임마! 지금 여기를 못 찍은 사람 누가 있지? 바나니가 온다. 바나니가 온다. 조져라, 조져라.
하면 난 이렇게 가겠다. 아니야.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어디 갔어?
하면 난 이렇게 가겠다. 아, 안 되네. 아니야. 차!
I'm gay.
어, 뭐야! 그거 아니야? 조금 이상한 기차?
아니야, 진짜 기차 지나가.
기차 온다.
어?
뭐야 저거.
고! 우와! 어. 와, 공포 영화 보면 왜 뒤돌아보면 귀신 있는 느낌 있지?
막고 있어.
영아, 영아 사랑한다. 이러지 말자.
기차 온다.
자, 기차 갑니다. 기차, 내 쪽에 기차 있다. 기차 간다. 기차. 기차 출발했어. 기차 출발했어. 나르는 기차. <laughs> 이 새끼야, 너 따라와. 야, 너 이 새끼 따라와, 이 새끼야. 얼마 있어? 야, 얼마 있냐고.
없습니다.
야, 뭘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돈 없다,
야, 가, 가. 웃어, 야, 웃어.
웃어 웃어
오지 마.
웃어.
안 돼.
웃어.
야, 웃어.
아, 또 얘야?
다 죽는 거야.
왔어.
자, 다 벗겨졌어.
야, 이게 뭐.
다 벗겨졌어.
하나, 우리 같이 가자. 끝까지 가자.
다 벗겨졌어. 나 다 벗겨. 오, 덥다.
와, 여기서 이게 나와?
어딜 그리.
아니 애들이 막다가 기차가 막다가 씨 언제 가라고.
<laughs> 어! 아니요.
안녕하세요. 바보예요.
오!
뭐가
아, 애들 뜨는 거 존나 웃기네, 램프 거기. 오!
주세요.
<laughs>
날 자극하네.
아, 저 차는 또 뭐야?
예.
든든하다.
음주운전이신가요?
든든해. 아, 든든하다. 야! 램프 버기로 방어를 하면서 와.
든든하다.
갑시다.
어.
얼마나 가야
야, 저기 올라가 있으면 나 못 가잖아.
갑시다.
싫어. 아, 또 나지 마.
점프도 못해.
제발.
아씨, 차가 걸려버렸어.
어이구, 든든.
아!
기차!
저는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아유. <laughs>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저는.
아, 뭐야, 나는 끝이네. 오!
어, 어.
아, 먼저 들어갈게요.
아, 들어갑니다.
아, 방금 날아가는 거 존나 웃기네. 오늘 retire는 <laughs> 지가 날아가네, 알아서. 오늘 retire는 누굴까? 기대가 된다.
에이, 타이할 사람이 있겠지.
오지마! 오지마!
아.
오지마!
<laughs> 이게 뭐야?
오지마!
이리 와!
잠깐이라도 멈추면 죽는다. 멈추면 죽는다. 뭐? <laughs>
뭐야? 뭐야, 이 신민차.
이제 반환이 또 조졌다.
알몸이다, 알몸.
오, 뭐야, 나도 잠겨.
아, 씨, 또 나가졌어.
알몸이다, 알몸.
과연 오늘 retire는 과연 누굴까요?
어머!
빨리 가야 돼.
아, 찍기.
자, 단두교도 저거 뮤 이제 들어가면 끝이고, 이제 들어가면 끝이고.
오지마, 이 양반아.
아, 쪼망님 이거시고.
아, 나와, 찌와.
뭐야,
오늘 반환이 고통 많이 받네. 너무 좋다.
뭐야.
15.
야, 니가 박아놓고 뭐 오지 말라고?
<laughs>
점프 뛸 수 있잖아, 임마, 너는. 나와, 이 새끼야. 너 못 가.
어, 잠시만.
죽어. 너 혼자 죽어, 임마.
타이어 다 터졌다.
형님, 아니 끝나겠다.
이 형이
아, 진짜 다 왔는데.
Cause you are my girl, we are the one that I do do my girl. 오늘 GTA5 혈압 마라톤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죠. 여러분들 안녕. 오늘 하는 레이스 1등하기 성공.